트레일블레이저 차량이고요. 우선은 일 점 삼오 가솔린 RS 등급입니다. RS 등급이면은 이제 트레일블레이저 중에서도 상당히 높은 등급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오월 최초 등록되었습니다. 키로수는 구만 칠천이백십팔 킬로미터이고요. 우선 이 차량은 지금 단순 수리라고 저희가 표기를 했는데 뼈대 사고는 아닙니다. 외판 단순 교환 한 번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우선은 이 차량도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 하시면 공오공사 삼일팔삼 사칠사공 번으로 전화주세요. 일단 차량 둘러보기 전에 이 차량도 신차 출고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차 출고가가 이천팔백팔만 원이고요. 신차가 대비했을 때 천만 원 이상 빠졌습니다. 거의 천백만 원가량 굉장히 많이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흔히 볼 수 있는 아반떼 에이디, 뭐 아반떼 더 뉴 에이디 요런 게 하나 빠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편의 옵션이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우선은 외관 snow white pearl 요거 추가 옵션이고요. 그리고 실내 프리미엄 패키지, 보스 프리미엄 스피커 이런 것들도 다 추가되어 있으니 뭐 운전자 편의성도 당연히 좋은 차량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우선은 뭐 키로수가 살짝 끝물이긴 하지만 지금 저희 엔진 미션 보증도 아직 살아있으니 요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이 차량은 이제 전차주가 이제 경남 창원에서 운행하셨던 차량으로 저희 정보 받았습니다. 우선은 차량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외관 snow white pearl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일반 차량이랑 비교했을 때 지금 차량 가까이에서 보면은 이제 자글자글한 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 차량도 외관 상태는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차량 아까 제가 단순 수리라고 말씀드렸는데 단순 수리도 전면에서는 없었습니다. 후방 이제 트렁크 단순 수리 차량이니 이제 엔진룸 쪽, 이쪽에서는 뭐 사고 이력 없었던 차량이니 안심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랑 이제 휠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할게요. 휠 컨디션 또한 매우 깔끔하게 저희 뭐 신차 출고 때 기준으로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다 보시면 되시고요. 타이어 tread는 앞쪽이 오 밀리미터 후반대로 대략 한 칠십 퍼센트 넉넉하게 남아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RS 등급, 가장 높은 등급이다 보니 이제 white and black 이렇게 투톤 바디로 들어가고 있고요. 쭉쭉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뒤휠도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이 사 점 팔 밀리미터, 조수석이 삼 점 구 밀리미터로 대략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 해주시면 됩니다.
어, 트레일블레이저는 이 차량도 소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아까 제가 첫 번째로 설명드렸던 스토닉이랑 뭐 따져보면 세그먼트는 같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차량 실내 공간이 조금 더 잘 빠진 차량이에요. 트렁크 공간도 아까 보셨던 차량보다 조금 더 여유롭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리고 트렁크 하단 공간도 이 차량 또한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보통 트렁크에서 좀 쉽게 잘 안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이 스피커가 달려 있는데 이게 추가 옵션입니다. 트렁크에 있는 것만 추가 옵션은 아니고요. 요게 이제 보스 사운드에서 이제 뭐 전면이랑 이제 이 열 그리고 뒤에 트렁크까지 총 일곱 개의 스피커가 추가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소형이다 보니까 실내 공간이 뭐 부족하지 않나 걱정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실내 공간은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앉았을 때 이제 무릎 요 legroom도 한 뼘 넉넉하게 남아 있고요. 주먹으로 두 개 반, 세 개까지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헤드룸은 주먹 두 개 들어가는 공간이고요. 네, 보이나요? 네. 네, 헤드룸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RS 이제 가장 높은 등급이다 보니까 시트에 요런 약간 레드 퀄팅 포인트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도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앞에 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금 차량 보시면은 옵션을 좀 얘기할 게 좀 여러 가지 보이네요. 일단 소형 에스유브이인데도 헤드업이 달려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요거 달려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에도 저희 RS 이제 가장 높은 등급이다, 뭐 이렇게 또 적혀 있네요. 우선은 헤드업 있는 거 확인하셨고요. 지금 핸들도 보시면은 저희 D컷 타입으로 해서 가장 높은 등급 이제 RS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요 블랙 bowtie 포인트랑 그리고 D컷 포인트 그리고 레드 퀄팅 이렇게 추가돼 있는 거 봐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여기 상단에 보시면은 이제 차간거리 어댑티브 크루즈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주행 안전보조 기능 추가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지금 이제 옆으로 넘어가서 저희 내비게이션 보면은 이 차량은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가 전부 지원되는 차량입니다. 순정 내비도 있지만 애플 카플레이랑 안드로이드 오토 요거 두 개가 있으니 조금 더 편의성 좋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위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이제 시트 열선, 그리고 핸들 열선 전부 추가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저희 기어 쪽 한번 봐주세요. 후방 카메라도 작동 잘 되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저희 스마트키 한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